구 번 봅시다. 칠십구 번은 그림같이 좌표평면이 세 점 A, B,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있는데 각 에이비씨의 이등분선이 에이씨의 중점을 지날 때, 자, 정리해보면 A는 영, A, 그리고 B는 마이너스 삼, 영, 그리고 C는 일, 영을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이 있고요. 각 에이비씨의 이등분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각의 이등분선이 에이씨의 중점을 M이라고 합시다. 이걸 지날 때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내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에서 에이비 대 비씨의 길이는 에이엠 대 엠씨의 길이와 B와 같다라고 얘기해야 되는데, 여기서 에이엠과 엠씨의 길이가 같다 보니 결론은 에이비와 비씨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얘기가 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는 A를 구하기 위해서는 에이비의 길이와 비씨의 길이가 같다. 다시 말해서 에이비의 제곱을 계산해 봅시다. 자, A라는 점과 B라는 점 사이의 거리의 제곱, 그러니까 구 더하기 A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비씨의 제곱을 구해보면, 자, 요 거리의 제곱입니다. 요 거리는 사죠. 그러니까 십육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구 더하기 A의 제곱이 십육이니까 A의 제곱은 칠, 따라서 양수 A입니다. 그래서 A는 루트 칠이다 라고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다음 단원에서 배우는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단원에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도 해석해 볼 수 있어요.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수직인 관계를 갖죠. 수직인 관계를 가지니까 에이씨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와, 자, A와 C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냐면 일 마이너스 영분의 영 마이너스 A, 다시 말해 마이너스 A이고, 그 다음 B, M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은 거야. 그럼 이 M이라는 점은 에이씨의 중점이니까 이분의 일, 이분의 A 이렇게 되는데요. 이 기울기는 지금 얼마냐면 음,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이분의 A 마이너스 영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칠분의 A 이렇게 되죠. 자, 이때 두 직선이 수직이야, 수직이야? 그럼 직선이 수직이다. 그때 특징이 뭐냐? 곱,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성질이 있습니다. 이 성질을 이용해서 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A 곱하기 칠분의 A, 그래서 A의 제곱은 칠, 따라서 A는 루트 칠이다 라고 이렇게 두 직선이 수직이다를 이용하여 구해 볼 수도 있습니다.